아이연구소!
우리 아이는 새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를 맞춰볼 수 있는 슬아의 신년 계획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8살 한지봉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8살 이슬아 어린이입니다.
우리 슬아는 이제 올해 몇 살 돼요?
8살.
그러면 우리 슬아는 작년에 2017년이었고 올해는 2018년이잖아. 이제 그 새해 들어가지고 가장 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재밌는 데 놀러 가보고 싶어? 맛있는 걸 먹고 싶어? 선물을 받고 싶어? 어떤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는요, 엄마 아빠 마음이면 돼요.
어떤 부분 때문에 엄마 아빠 마음만 있으면 돼요?
맨날 맨날 요리해주고 엄마 아빠가 없으면 저희가 요리해야 되니까 싫잖아요.
우리 슬아는 굉장히 생각이 깊은 나이구나. 우리 슬아 이제 올해 8살 초등학교 1학년이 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가는 거 어때?
기분도 가고요. 여름이 될 때 가요.
새 친구들 만날 생각에 약간 설레거나 이러진 않아?
설레는 건 없고 가슴이 콩닥콩닥거려요.
<laughs> 설레는 건 없지만
저 매일매일 일어날 때마다 가슴이 맨날 맨날 뛰어요. 잠잘 때까지.
콩당콩당 뛴다는 게 어떤 거야?
저가 맨날 맨날요. 밥 먹을 때도 콩닥콩닥하고요. 잘 때도 콩닥콩닥하고요. 일어날 때도 콩닥콩닥해요.
이 콩당콩당 한다는 게 즐겁다는 거야?
아빠가 매일매일 콩닥콩닥한 건 맨날 맨날 즐거운 하루가 된다는 뜻이래요.
우리 슬아는 그러면 꿈이 뭔데?
춤이요?
슬아는 꿈이 춤추는 거야?
네.
왜 춤추고 싶어 하는 건데?
왜냐면요, TV에 나오려고. 왜 춤을 좋아하냐면요, 춤을 춘다고 했는데 춤을 못 추니까 아빠가 저한테 춤을 동영상을 보여줘서 배우게 해가지고 점점 춤을 잘 추게 됐어요.
우리 슬아는 그럼 나중에 막 유명한 춤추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래, 알겠어. 그러면 슬아야, 이제 올해 이제 가장 해보고 싶은 것은 그러면 춤을 추는 일인 거야?
네.
그거랑 또 어떤 걸 해보고 싶어요? 어디 놀러 가고 싶다거나 여행 가고 싶다거나 뭐 맛있는 걸 먹고 싶다거나 선물 받고 싶다거나 이런 건 없어?
방금 말해줬잖아요. 엄마 아빠만 있으면 된다고.
엄마. 야, 보셨죠, 슬아 어머니 아버님? 슬아는 엄마 아빠 마음만 있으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 그럼 슬아야, 이제 1년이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나눠져 있잖아. 우리 그럼 슬아는 2018년 올해 봄에는 뭘 제일 해보고 싶어요?
밖에 나가서 뛰어놀고 싶어요. 의사랑 같이.
누구랑? 동생이랑 같이 밖에 나가서 뛰놀고 싶어?
아직 3살밖에 안 됐는데 잘 뛰어요. 걷기 시작해요. 놀이터에 가서 놀고 싶은데 한 가지 걱정이 있어요. 그네 탈 때요, 루다가 저게 재밌어서 그네 밑으로 가는데 지금 위로 갈 때 루다가 여기 있잖아요. 여기 밑으로 가면 확 부딪혀서 아플까봐 좀 걱정이 돼요.
아, 그럼 이제 우리 슬아의 봄에 가장 하고 싶은 거는 이제 루다랑 같이 바깥에서 한번 뛰어놀고 싶은 게 우리 봄에 제일 하고 싶은 일이야?
네.
우리 슬아 올해에는 꼭 봄에 루다랑 같이 밖에서 뛰어놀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면 좋겠어. 그러면 다음에 이제 여름에는 뭘 제일 하고 싶어?
읽어요?
일과? 일과? <laughs> 일과라는 말을 어떻게 하니? 슬아 소원.
이거는 비밀인데.
비밀이야. 이거 알면 나중에 이제 엄마랑 아빠랑 들어줄 수 있는데?
네. 여름에 가면요, 반팔 입고 한번 산책 갔다 오고 놀이공원에 한번 가보고 싶어요.
여름에 <laughs> 반팔 입고 놀이공원으로 산책을 한번 가보고 싶어. 왜?
제가 어릴 때 6살 때 키가 안 돼서 다 타보지 못해서.
놀이공원을 갔는데 키 제한이 있어가지고 놀이기구들을 다 못 탔구나.
저는요, 키가 없는 게 좋은데 키가 있는 게 놀이공원에서 아주 많아가지고. 근데 왜 키 되냐면요, 저 놀이터는 어린애들이 가면 사고가 날 수도 있어서 그래서 키가 있어.
그렇지. 슬아는 그럼 그게 그때는 섭섭했구나?
네.
지금 가면 그때 그 키 제한 있었던 화났어?
할 수 있겠죠.
<laughs>
친한 게 아니라 소리친 것 뿐이에요.
그래, 알았어. 화난 건 아니지만 소리를 쳤다. 삼촌도 놀라진 않았지만 당황만 한 거야. 그러면 여름에 제일 해보고 싶은 거는 그 키 제한 때문에 못 탔던 놀이기구들을 반팔을 입고 타는 게 우리 슬아가 제일 해보고 싶은 거예요?
네.
그거 말고 또 있어?
밖에 나가면은 날씨가 화창하고 덥잖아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집에서 먹으면서 쉬고 싶어요.
그거는 여기 모든 <laughs> 사람들이 아마 신년 소원 중에 아마 하나일 거야. 다음에 가을에는 제일 해보고 싶은 게 뭐야?
가을에 좀 놀다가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집에서 놀고 막 그랬어요. 누나랑 같이.
근데 애들은 왜 전부 다 가을에는 할 게 없다고 할까요? 가을에는 왜 할 게 없는 것 같아?
겨울이 다가오잖아요. 겨울이 다가오니까 점점 추워지니까 집에 있는 게 더 따뜻해서 집에서 노는 게 더 안전하다고.
그러면 가을에는 집에서 루다랑 같이 보내고 싶은 거야?
네.
루다랑 뭐 하면서?
유튜브도 보여주고 칠판에다가 낙서도 하게 해주고 1, 2, 3 게임도 하게 해주고 즐거운 하루를 보내게 해줘서 루다가 완전 기뻐서 깊은 잠에 빠져요.
우리 슬아는 진짜 동생 루다를 아껴주는구나. 유튜브를 동생한테 보여줬다고 했잖아.
네.
이번에는 이제 만약에 이거 찍고 나면 슬아 나오는 유튜브를 동생한테 보여줄 수 있겠네. 누나 나오는 거 보면 루다는 뭐라고 느낄까?
아마 이렇게 말할지도 모르죠.
어떡해?
언니 진짜 TV에 나왔어?
그러면 올해 가을에는 꼭 동생하고 집에서 쉬면서 슬아가 나오는 유튜브 영상들을 좀 더 많이 많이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올해 가을이 됐으면 좋겠어.
많이 보여주면 루다가 실망해요.
<laughs> 왜 루다가 실망해?
왜냐하면 재밌는 만화 같은 거나 그걸 보고 싶기 때문에 자꾸만 저것만 보면 너무 심심해서 저를 걸어보면 좀 만화 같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너 충분히 만화 같아. <laughs>
아니요. 루다는 아마 그렇게 못 느낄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의자고 그냥 말하는 것만 있으면 비슷하기만 하지 똑같진 않아요.
그래. 슬아, 가을에는 루다와 함께 재밌게 집에서 놀고 쉬면서 슬아 나오는 영상도 꼭 보여줬으면 하는 올해 가을이 됐으면 좋겠어. 자, 마지막으로 이제 겨울. 겨울에는 제일 해보고 싶은 게 뭐예요?
올 때 올라프를 만들고 싶어요.
눈이 올 때 올라프를 만들고 싶어.
근데 지난주에 얘기도 하고 싶어졌어요.
지난주 얘기 한번 해볼래요? 자, 지난주 얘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큰 올라프를 만들었는데 올라프가 인기가 많아서 우리 집 옆집에 있는 아줌마 아저씨가 눈썹을 만들어놨어요. 저는요, 눈썹을 만드는 게 좀 싫어요.
올라프도 눈썹 없으면 이렇게 되잖아. 눈썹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 여기 있는 이모들도 다 눈썹 그리고 다니는데? 그러면 슬아는 그 올라프가 누가 눈썹을 마음에 그려놔서 마음에 안 들었구나?
네, 지난주에 한 것보다 더 인기 많은 걸로 만들고 싶어요.
지난주에 한 것보다 더 인기 많은 눈사람을 만들고 싶어요? 이번에 눈사람 만든다면 어떻게 만들 거야?
키 재보면 아빠가 작아요. 그래서 아빠가 커보기 위해 미니를 만들고 싶어요. 미니 눈사람.
아빠가 커 보이게 하기 위해서 미니 눈사람을 만들고 싶어요?
미니 눈사람이 더 귀여워서.
아, 미니 눈사람이 더 귀여워서? 그러면 올해 겨울에 슬아의 소원은 인기 많은 미니 눈사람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네, 이게 이렇게 작은 거는 말고 아마 아저씨 다리만큼 그릴 거예요. <laughs>
내 다리만한 <laughs> 몇십 센치 정도 되긴 될 건데
아저씨, 네, 이만큼이에요.
이만큼의 눈사람 크기를 만들고 싶은 거야, 이 정도에?
한번 봐봐요.
아, 그래.
이만한 녀석을 만든다고요.
이만한 녀석 만들고 싶은 거잖아.
네.
이만한 녀석이 한 이 정도 되는데?
네.
<laughs> <laughs> 인정했네요. <laughs> 눈사람을 이제 아빠랑 많이 만들고 싶다는 거지?
네.
그래. 야, 그럼 슬아의 이번 겨울 목표 소원은 아빠랑 함께 작년보다 훨씬 더 인기 많은 이쁜 미니 동물 눈사람을 만드는 거라고 합니다. 맞지? 알겠어. 오늘 삼촌이랑 너무 이야기도 잘 해주고 그래서 삼촌이 자그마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어요. 한번 선물 한번 볼까?
네.
뭐야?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또 맛있는 사탕이다.
와, 먹을 것들 들었네. 오! 이거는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 삼촌한테 줘도 되겠어?
네.
정말? 와. 너무 맛있다. 우와! 참 생각이 깊고 이야기를 한번 하면 할수록 뭔가 되게 생각이 깊고 바른 아이 같아요. 하지만 초콜릿은 할 줄 모릅니다. <laughs> 오! 아, 고마워요. 슬아가 주니까 너무 맛있다. <laughs> 슬아도 이렇게 맛있고 달콤한 과자처럼 올해 하는 달콤한 일만 있길 바래요.
달콤한 일 많은데.
<laughs> 달콤한 일만 더 있길 바랄게요.
네, 많아요.
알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